여러분은 호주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코알라, 캥거루, 광활한 사막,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이 넓은 땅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호주는 정말 넓죠. 그런데 여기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호주 전체 면적이 미국 본토 마흔여덟 개 주와 거의 같은데 인구는 고작 이천육백만 명밖에 안 됩니다. 미국 텍사스주 하나보다도 적어요. 더 기가 막힌 건 이 적은 인구마저도 해안가 몇 군데에만 빽빽이 몰려있고 나머지는 그냥 텅 비어 있다는 겁니다. 대륙 전체가 사실상 거대한 빈 공간인 거죠. 사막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훨씬 더 복잡하고 흥미롭거든요. 자, 그럼 오늘은 호주가 왜 이토록 텅 빈 대륙이 될 수밖에 없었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숫자로 보는 호주의 황당한 현실부터 살펴볼까요? 호주 전체 인구가 이천육백만 명인데 미국의 텍사스주 하나가 이천팔백만 명입니다. 영국의 잉글랜드만 따져도 호주 전체보다 두 배 이상 많은 인구를 보유하고 있죠. 대륙인데 말입니다. 더 기가 막힌 건 세계 곳곳에 호주보다 작은 섬들이 훨씬 많은 사람을 품고 산다는 거예요. 영국, 일본의 혼슈, 필리핀의 루손, 인도네시아의 자바, 수마트라, 마다가스카르까지. 특히 자바섬은 호주보다 육 배나 작은데 인구는 육 배나 많습니다. 면적 대비 삼십육 배 차이라는 소리죠. 도시로 비교하면 더욱 황당해집니다. 도쿄, 자카르타, 델리 같은 대도시권은 각각 호주 전체 인구를 훌쩍 뛰어넘고요. 상하이나 서울 수도권도 호주와 비슷하거나 더 많은 인구를 자랑하거든요. 상파울루, 멕시코시티, 뉴욕, 카이로, 라고스, 뭄바이까지 줄줄이 호주 전체와 맞먹는 인구를 가진 도시들입니다. 한 대륙 전체가 도시 하나와 비슷한 인구라니 이게 말이 되나요? 호주에는 진짜 대도시라 부를 만한 곳이 딱 다섯 군데밖에 없습니다. 시드니, 멜버른, 브리즈번, 퍼스, 애들레이드 이 다섯 도시에만 호주 전체 인구의 삼분의 이가 살아요. 전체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도시 지역에 모여 있고 이 도시들이 차지하는 면적은 호주 전체 땅의 고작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전체 인구의 팔십오 퍼센트가 해안선에서 오십 킬로미터 이내에 거주한다는 통계가 있는데 내륙 깊숙한 곳엔 정말 아무도 없다는 뜻입니다. 이런 인구 분포 때문에 호주에는 기묘한 상황들이 벌어집니다. 서부 호주의 이스트 필바라라는 지역을 볼까요? 면적은 일본과 비슷한데 인구는 겨우 일만 명 남짓이고 그중 절반이 뉴먼이라는 작은 마을 하나에 몰려 삽니다. 일본 크기의 땅에 작은 마을 하나만 덩그러니 있는 셈이죠. 더 극단적인 예도 있어요. 남부 호주의 목축 비법인 지역이라는 곳인데 면적은 프랑스와 맞먹는데 인구는 고작 삼천칠백오십 명입니다.
일 인당 백칠십팔 제곱킬로미터의 땅을 차지하는 꼴이에요. 한 사람당 아루바 섬 하나씩 가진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에나크릭이라는 곳도 있습니다. 이스라엘보다 약간 넓은 지역인데 국가도 아니고 정부 기관도 아닙니다. 그냥 개인 소유 목장이에요. 세계 최대 규모의 소 목장인데 정규 직원이 고작 여덟 명밖에 안 됩니다. 이스라엘 크기의 땅에 사람은 열 명도 안 되고 소가 일만 마리 정도 있는 거죠. 호주는 정말 텅 비어 있습니다. 이 공허함을 더 실감나게 보여드릴게요. 남부 해안의 에스퍼런스라는 마을에서 북부 해안 근처의 쿠누누라까지 차로 이동한다고 생각해봅시다. 둘 다 서부 호주주에 속하는데 거리가 무려 삼천이백 킬로미터가 넘고 운전시간만 최소 삼십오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이 긴 여정 내내 마주치는 전체 인구가 칠만 명도 안 돼요. 비교하자면 마드리드에서 이스탄불까지 유럽 거의 전체를 가로지르는 거리인데 유럽이었다면 수백만 명을 지나쳤겠지만 호주에서는 칠만 명뿐이라는 겁니다. 그럼 대체 왜 호주는 이렇게 사람이 없는 걸까요? 누구나 떠올리는 답은 사막 때문일 겁니다. 맞습니다. 어느 정도는요. 호주는 사막으로 뒤덮여 있고 위험한 동물과 곤충들로 가득하죠. 하지만 이건 퍼즐의 일부일 뿐이고 전체 그림은 훨씬 복잡합니다. 호주는 지질학적으로나 지리적으로나 정말 독특하게 저주받은 땅이거든요. 먼저 호주는 남극 대륙과 상대적으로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서쪽은 남극해에서 올라오는 차가운 해류에 계속 두들겨 맞는데 이 찬 해류 때문에 증발할 만큼의 열이 부족해서 비구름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아요. 동쪽엔 그레이트 디바이딩 산맥이라는 거대한 산맥이 남북으로 쭉 뻗어 있습니다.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긴 산맥인데 이 산이 태평양에서 오는 비구름을 막아버리죠. 결국 비는 산과 해안 사이의 좁은 지역에만 내리고 산맥 서쪽 내륙 전체에는 이른바 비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겁니다. 수분이 들어갈 틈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산맥도 사실 세계적 기준으론 별로 대단하지 않습니다. 호주 본토에서 가장 높은 산이 코시우스코 산인데 고작 이천이백이십팔 미터예요. 다른 대륙의 최고봉들은 모두 이것의 두 배 이상 높고요. 심지어 미국 콜로라도 주 면적의 사분의 삼이 이 산보다 높은 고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호주는 전체적으로 평균 고도가 지구상 모든 대륙 중 가장 낮아요. 높은 산이 거의 없다는 건 공기를 위로 밀어올려 식혀서 비로 만들 수 있는 지형이 별로 없다는 뜻이죠. 설상가상으로 호주는 남해 기선 경계에 걸쳐 있어서 북부 상당 부분이 열대 지방에 속하고 나머지는 아열대 지방입니다. 이 지역은 아열대 고압대라는 현상에 지배받는데 이게 공기를 덮이고 건조하게 만들어요. 그나마 몇 안 되는 높은 산이 공기를 밀어올려도 이 현상 때문에 비가 안 만들어지는 겁니다.
거기에 엘니뇨와 라니냐라는 남태평양의 예측 불가능한 진동 현상까지 더해지죠. 엘니뇨가 발생하면 때로 몇 년씩 지속되는데 서쪽 바람이 평소보다 약해지면서 호주 동부와 북부로 전달되는 수분이 줄어들고 극심한 가뭄이 찾아옵니다. 호주 역사상 최악의 산불들이 대부분 엘니뇨 시기에 발생한 건 우연이 아니에요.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서 호주는 지구상에서 가장 건조한 대륙이 되었습니다. 연평균 강수량이 가장 적은 곳이죠. 당연히 사막이나 사막 비슷한 환경이 전체 면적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호주의 연평균 강수량 지도를 보면 대부분의 비가 동부 해안, 그레이트 디바이딩 산맥과 해안선 사이, 열대 지방으로 뻗은 북부, 남쪽의 태즈메이니아, 남서부 퍼스 근처에만 집중돼 있어요. 인구 분포 지도와 거의 똑같죠. 단 한 가지 흥미로운 예외가 있습니다. 바로 북부 호주입니다. 북부의 문제는 비가 적게 오는 게 아니라 비가 한꺼번에 몰아서 오고 시기가 극도로 불규칙하다는 겁니다. 다른 열대 지방과 마찬가지로 북부 호주도 우기와 건기로 나뉘는데 여름에 비가 집중되고 겨울엔 건조하죠. 다윈이라는 북부 최대 도시를 예로 들면 연평균 강수량이 천팔백 밀리미터가 넘어요. 런던의 거의 세 배입니다. 그런데 이 비의 대부분이 십이월에서 삼월 사이 단 네 개월, 즉 우기 동안에만 쏟아지거든요. 몬순과 열대 사이클론이 활발한 시기죠. 해안 바로 안쪽 내륙 지역, 북부 해안과 남해귀선 사이는 지구상에서 가장 불규칙한 강수 패턴을 보이는 곳 중 하나인데 예측 불가능한 열대 사이클론 때문입니다. 천팔백구십팔 년엔 사이클론 하나가 북부의 작은 마을에 하루 만에 칠백사십 밀리미터의 비를 쏟아부었어요. 런던의 연평균 강수량보다 많은 양이죠. 그 해만 보면 영국보다 비가 많이 온 것처럼 보이겠지만 몇십 년 뒤인 천구백이십사 년엔 사이클론이 내륙으로 안 들어와서 같은 마을에 일 년 내내 고작 사 밀리미터밖에 안 내렸습니다. 사하라 사막 연평균보다도 적은 양이에요. 이렇게 극단적으로 왔다 갔다 하니 담수를 확보하기가 어려운 거죠. 불규칙한 강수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제대로 된 큰 강이 없어요. 호주에서 가장 중요한 강 유역이 남동부의 머리 달링 분지인데 인구가 많이 사는 핵심 지역 중 하나지만 사실 문명을 건설하기엔 좀 애매합니다. 일단 물이 남서쪽으로 흘러서 남부 해안으로 빠져나가는데 이 분지 대부분이 그레이트 디바이딩 산맥 너머에 있어서 평소 비가 별로 안 내리거든요. 강물을 보충할 비가 부족한 거죠. 그래서 이 분지의 연평균 유량이 고작 이만 사천 기가리터밖에 안 됩니다. 세계의 주요 강 유역 중 최저 수준이에요. 비교하자면 미국의 미시시피 분지는 연간 오십삼만 기가리터가 넘어요. 호주 최대 강 유역의 이십이 배 이상입니다.
그래도 이게 호주가 가진 최선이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걸로 버텨야 하는데 현재 약 삼백만 호주인의 식수를 머리 달링 분지가 제공하고 있고 이 지역 주변이 호주의 농업 중심지로 발전했습니다. 이천육백만 호주인이 먹을 식량 거의 전부를 여기서 생산하고 아시아 수백만 명에게 수출할 양까지 재배하죠. 하지만 기후변화가 가속화되면서 가뭄이 심해지고 있고 이 농업 중심지에 물을 공급하는 달링 분지의 물 확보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호주 역사상 가장 더웠던 해 열 개 중 아홉 개가 이천오 년 이후에 기록됐어요. 높아진 기온은 분지 전체의 증발률을 급격히 높이고 원래도 강수량이 적었는데 물이 더욱 희소해지는 겁니다. 분지 일부 구간은 아예 몇 달씩 완전히 말라버리기도 하고요. 담수 부족만이 아닙니다. 농업에 적합한 좋은 땅도 부족해요. 이것도 결국 지리, 지질, 위치 때문인데요. 북부 호주에는 선캄브리아기 이후로 새로운 산맥이 형성된 적이 없습니다. 선캄브리아기는 십오억 년 전에 끝났어요. 게다가 석탄기 이후엔 빙하 활동도 없었는데 석탄기는 거의 삼억 년 전에 끝났죠. 그러니까 대륙 거의 절반을 차지하는 이 북부 지역의 토양이 이억 오천만 년 넘게 계속해서 풍화와 침식을 당한 겁니다. 북미나 유럽, 아시아의 토양은 대부분 일만 년도 안 됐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북부 호주 거의 전역의 토양이 농업엔 형편없습니다. 유일한 예외가 에어호수로 흘러드는 강 유역인데 이것도 북부 전체에서 보면 아주 작은 부분이고 관개용 강수량도 여전히 적어요. 그런데 여기까지 제가 십 분 넘게 설명한 지리적, 기후적 이유들이 사실 전체 그림을 다 보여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호주가 사실은 담수 자원이 엄청 많거든요. 적어도 다른 나라들과 비교하면요. 호주의 재생 가능한 담수 자원은 약 사백구십이 세제곱킬로미터로 추정되는데 인구가 훨씬 많은 나라들보다 많아요. 파키스탄의 두 배인데 파키스탄 인구는 호주의 팔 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순전히 담수가 부족한 게 아니라는 거죠. 경작 가능한 땅도 부족한 게 아닙니다. 호주 땅의 약 육 퍼센트만 실제로 경작 가능하고 농업에 적합하긴 한데 호주가 워낙 넓으니까 육 퍼센트도 엄청난 면적이에요. 맥락을 드리자면 호주의 경작 가능 면적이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필리핀, 베트남, 캄보디아, 라오스를 전부 합친 것보다 많습니다. 이 나라들 합친 인구가 오억 사천이백만 명인데 호주는 이천육백만 명뿐이죠. 다른 식으로 보면 호주는 세계에서 일 인당 경작지 비율이 압도적으로 가장 높아요. 국민 한 명당 약 일 점 구 헥타르의 경작지를 가진 셈입니다. 미국은 일 인당 영 점 사칠 헥타르밖에 안 돼요. 만약 호주가 미국과 같은 비율까지 인구가 늘어난다면 구천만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미국보다는 훨씬 적지만 현재보다는 엄청나게 많은 거죠. 이론적으로 호주는 현재 이천육백만 명보다 훨씬 많은 사람을 부양할 수 있는 공간과 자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안 그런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호주 역사 내내 지금까지도 이곳이 정말 도달하기 어려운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수백만 년 동안 호주는 사실상 잃어버린 대륙이었어요. 다른 모든 주요 대륙에서 분리되어 바다 한가운데를 홀로 떠다녔죠. 그 결과 수백만 년간 완전히 독립적인 진화가 일어났고, 그래서 호주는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유대류가 태반 포유류를 제치고 토착 포유류의 주류를 차지한 대륙이 됐습니다. 현생 인류가 처음 이 대륙에 도착한 건 약 오만 년 전쯤인데 당시 지리는 지금과 완전히 달랐어요. 해수면이 훨씬 낮아서 사람들이 순다 반도를 걸어 내려가 몇 개 섬만 건너면 지금의 뉴기니로 갈 수 있었고, 뉴기니는 당시 육교로 호주와 연결되어 사훌이라는 선사시대 대륙을 이루고 있었거든요. 이 초기 인류가 도착한 후 수만 년 동안 외부 세계의 다른 인류 집단에 의해 거의 완전히 방해받지 않고 살았습니다. 마지막 빙하기가 끝나고 해수면이 상승하면서 사훌이 물에 잠겼고 뉴기니와 호주를 잇던 육교가 약 일만 년 전 바다 밑으로 사라졌어요. 호주는 이전보다 더 고립되었고 외부인이 방문할 가능성은 더욱 줄어들었죠. 이후 구천육백 년 동안 십칠 세기 유럽인들이 도착하기 전까지 호주 대륙은 외부 인류의 방문과 영향을 단 두 번 정도만 받았을 겁니다. 뉴기니에서 유래했을 가능성이 있는 침입종 개인 딩고가 약 팔천삼백 년 전쯤 호주에 들어왔는데 아마 뉴기니에서 온 미지의 인간 방문자들이 데려왔을 거예요. 그리고 현대 원주민 호주인 디엔에이의 약 십일 퍼센트가 인도인에게서 유래했다는 건 약 사천 년 전쯤 남아시아에서 온 인간 집단과 조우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그렇게 외부 세계와 거의 단절된 채 수천 년을 보내다가 천육백육 년 갑자기 네덜란드인과 그의 선원들이 배를 타고 나타나 케이프 요크 반도 서쪽에 상륙했습니다. 하지만 네덜란드인들은 그 후에도 호주의 영구 정착지나 거점을 세우지 않았어요. 그들이 발견한 지역이 제가 앞에서 설명한 모든 이유로 인해 너무 사람이 살기 힘들다고 판단했거든요. 네덜란드인이 호주의 영구 정착지를 세운 데 가장 가까이 간 적은 완전히 사고로 일어났습니다. 발견 오십 년 후인 천육백오십육 년 베룰라 드레이크라는 네덜란드 선박이 서부 호주 해안에서 난파했어요. 칠십오 명의 생존자가 기적적으로 해안에 도착했고 그중 일곱 명이 구명정을 타고 천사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자바 섬의 바타비아, 즉 지금의 자카르타로 향했습니다.
당시 네덜란드령 인도네시아의 행정 수도였죠. 사십일 일간의 끔찍한 여정 끝에 이 일곱 명이 바타비아에 도착해 호주에 남겨진 예순여덟 명의 동료를 위해 구조 신호를 보냈고, 이후 몇 년간 네덜란드 해군이 서부 호주 해안 전역에서 수색 구조 작전을 펼쳤지만 난파선의 흔적은 거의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남겨진 예순여덟 명의 베룰라 드레이크 생존자들은 다시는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았어요. 그들의 최후는 오늘날까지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그들은 그냥 호주라는 광활한 공허 속으로, 역사 속으로 흔적도 없이 사라졌죠. 삼백 년 넘게 시간이 흘러 천구백육십삼 년에야 호주 다이버 팀이 현재 퍼스에서 북쪽으로 약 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베룰라 드레이크의 잔해를 발견했습니다. 베룰라호의 예순여덟 명이 대륙에서 사라진 지 한참 후인 천칠백팔십팔 년 영국이 드디어 대륙 완전 반대편인 현재의 시드니 근처에 최초의 진정한 영구 유럽 정착지를 세웠습니다. 당시 약 천삼백 명이 정착했는데 대륙의 원주민 인구는 아마 육십오만 명 정도였을 거예요. 이게 천칠백팔십팔 년 호주 전체 인구의 거의 전부였습니다. 관점을 드리자면 천칠백팔십팔 년 당시 다른 모든 대륙은 호주보다 훨씬, 훨씬 많은 인구를 보유하고 있었어요. 아시아는 이미 육억 오천만 명 이상, 호주의 천 배였고 유럽은 거의 일억 오천만 명, 아프리카는 팔천오백만 명, 아메리카 대륙은 약 이천만 명이었습니다. 호주는 산업화 시대를 다른 어떤 대륙보다 훨씬 낮은 인구 기반에서 시작했던 거죠. 인구 증가는 기하급수적으로 일어나는 경향이 있어서 호주는 수세기 동안 뒤처져 왔습니다. 천칠백팔십팔 년에 갓 독립한 미국의 인구는 약 사백만 명이었는데 호주가 천칠백팔십팔 년 미국 인구를 넘어선 건 한 세기도 더 지난 천구백육 년이었어요. 그런데 천구백육 년엔 미국 인구가 이미 구천만 명에 육박하고 있었죠. 호주 역사 대부분 동안 이민은 거의 전적으로 단일 출처, 즉 영국 제도에서만 왔습니다. 천팔백오십일 년 대륙에서 금이 발견되면서 엄청난 골드러시가 일어났고 천팔백오십 년대 십 년 동안 영국 제도 전체 인구의 약 이 퍼센트가 호주로 이민 와서 호주 인구가 거의 하룻밤 사이에 두 배로 늘었어요. 하지만 이후 호주는 유럽에서 대규모 이민자를 유치하는 데 애를 먹었습니다. 미국, 캐나다, 브라질, 아르헨티나 같은 아메리카 대륙의 더 매력적인 나라들과 경쟁해야 했거든요. 이 나라들은 유럽과 지리적으로 훨씬 가까워서 유럽인들이 이민 가기에 일반적으로 더 싸고 빠르게 갈 수 있었어요. 천구백일 년부터는 호주 정부가 수십 년간 이민자 수를 인위적으로 줄이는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인종차별적인 백호주의 정책이었는데 백인 유럽계 혈통만 이민을 허용하고 초기엔 특히 영국 출신에게 압도적인 우선권을 줬어요. 그 결과 이십 세기 초반 수십 년 동안 호주로 들어오는 이민자는 소수에 불과했습니다. 같은 시기 미국엔 이십삼 년마다 수백만 명의 이민자가 들어오고 있었는데 말이죠. 제일 차 세계대전 중엔 호주 인구가 오히려 줄어들기도 했어요. 호주 남성의 거의 오분의 일이 유럽 전선으로 보내졌고 당시 호주 전체 남성 인구의 약 이 점 오 퍼센트가 유럽의 참호와 해변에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직전 호주는 아시아 변방의 작고 압도적으로 유럽계인 나라로 인구는 겨우 칠백만 명이었어요. 당시 많은 백인 호주인들은 북쪽의 훨씬 더 인구가 많은 아시아 국가들의 인구학적으로 압도당할까 봐 두려워했습니다. 전쟁이 대륙에 닥쳤을 때 일본 제국의 인구는 호주의 십 배가 넘는 칠천삼백만 명 이상이었거든요. 천구백사십이 년 일본이 북부 호주 도시 다윈을 폭격한 후 대륙 전역에 일본의 침공이 임박했다는 공포가 만연했습니다. 실제 침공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호주 정부는 미래에 또 이런 침공 위협을 피하려면 인구를 늘려야 한다고 믿게 됐어요. 천구백사십오 년 이전엔 호주 이민자의 거의 전부가 영국이나 아일랜드 출신이었지만 전쟁 후 호주는 처음으로 유럽 전역에서 이민을 장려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로 영국인만 받던 정책이 점차 완화되어 모든 유럽인을 포함하게 됐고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발트 삼 국, 폴란드, 이탈리아, 발칸 반도, 그리스 등지에서 삼백만 명의 유럽 본토인들이 짐을 싸서 호주로 새 삶을 시작하러 왔습니다. 많은 이가 전쟁 난민이었죠. 하지만 비백인 이민 배제는 전쟁 후에도 수십 년간 유지됐어요. 제이 차 세계대전 종전 후 거의 삼십 년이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에야 백호주의 정책이 마침내 폐지되고 인종이 이민 정책의 요소에서 제외됐습니다. 그 이후 호주는 공식적으로 다문화주의 정책을 유지하며 수십 년간 전 세계에서 대규모 다민족 이민을 받아들여왔고 이십일 세기 현재 호주로 오는 새 이민자의 압도적 다수는 유럽이 아니라 아시아, 특히 중국과 인도에서 옵니다. 현재 호주는 연간 이십만 명 미만으로 신규 이민자 수를 제한하는데 이천육백만 명 국가로서는 사실 꽤 높은 이민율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셈이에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 호주 대륙 인구의 거의 삼분의 일이 해외 출생자인데 이는 선진 서구 국가 중 이민자 비율이 압도적으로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오늘날 호주는 전 세계에서 온 이민자들의 자랑스러운 나라이고 이천오십 년까지 대륙 인구는 약 삼천육백만 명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현재 캐나다와 비슷한 수준이며 주로 지속적인 이민을 통해 이루어질 겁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십 년간의 성장은 도전 과제 없이 오지 않을 겁니다. 예측 불가능한 강수, 말라가는 강, 가뭄, 광활한 건조 황무지 같은 대륙의 고대 자연 난제들의 기후변화의 불확실한 행로 같은 새로운 도전이 더해지면서 호주는 인구를 계속 늘리기 위해 자국 환경과의 장대한 전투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불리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호주는 실제로 세계 주요 농업 생산국이자 수출국 중 하나예요. 대륙의 양이 일억 사백만 마리 이상 있어서 사람보다 양이 네 배나 많고, 그래서 호주는 세계 이 위 양고기 및 양모 생산국이며 오 위 쪽고기 생산국입니다. 게다가 호주는 전 세계 인증 유기농 농지의 절반 이상을 보유하고 있고 아몬드와 렌틸콩 생산 분야의 세계적 선두주자이기도 하죠. 결국 호주는 저주받은 땅처럼 보이지만 동시에 놀라운 가능성의 땅이기도 합니다. 텅 비어 있지만 그 공허함 속에 아직 채워지지 않은 미래가 있는 거죠.